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강인입니다. 환자분의 질문을 종합해 볼 때 병원에서 엑스레이와 적외선 체열 검사기를 통해 일자허리라는 진단을 받으시고 근육의 손상이라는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보여집니다. 가구 배달이면 몸을 많이 쓰시는 직업이시라 척추나 관절의 손상에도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일을 할 때는 집중한다고 몸의 이상을 못 느끼지만 오히려 쉬고 나서 증상이 느껴질 경우가 많습니다. 허리디스크의 주된 증상은 요통과 방사통입니다. 허리를 중심으로 엉치까지 광범위하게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움직이거나 자세를 바꿀 때 통증이 심해지기도 합니다. 허리에서부터 발까지 특정 부위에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으나 무릎 및 발가락 끝까지 방사되는 방사통도 있습니다. 환자분처럼 감각이 떨어지는 경우도 흔합니다. 우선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시어 MRI 등의 촬영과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단순 요통이나 근육염좌일지 허리디스크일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